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뉴질랜드 월드TV에서 보내온 다큐멘터리와 간추린 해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행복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이준 열사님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1907년입니다. 을사조약이 체결되고 2년 후인데 고종이 보낸 밀사로 헤이그 만국평화회담에 참석했습니다. 네덜란드에 있는 헤이그에. 그때 일본의 방해로 회의 장소에 참석하지도 못하고 울분을 참지 못하고 <clears throat> 자결을 했습니다. 안중근 의사님은 1907년부터 만주에서 의병운동을 했고 1909년 하얼빈 역에서 조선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보기 좋게 단방에 사살해버렸습니다. 아주 1996년에 독립신문을 창간하고 독립협회를 만드는 한편 국민성금으로, 이 고종이 협조를 해서 고종의 지시로 국민성금을 모으라. 국민성금으로 독립문, 지금 서대문에 있는 독립문을 건립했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은 만민공동회를 개최하고 임시정부 국무총리를 맡았으며 미국에서 흥사단을 조직해가지고 이 안창호 선생의 민족개조론 연설은 아주 유명합니다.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연설을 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1919년 3.1운동 때 시위를 주동했고 당시 이어학당 고등부 1학년 학생입니다. 16살. 강 열사는 마코 총독, 그 총독을 암살하려다가 불행히도 미수에 그쳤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김좌진 장군은 대표적인 독립군 장군이시죠. 그래서 그 중에서도 업적이 뚜렷한 건 1920년 3.1운동 다음에 만주 청산리 전투에서 일본군 3,300명을 섬멸했습니다. 그때 당시 아주 획획한 공과죠, 전과죠. 그걸 올렸습니다. 김규식 박사는 일찌감치 해외 나와서 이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임시정부 외무총장을 지냈으며 부주석도 지냈습니다. 임시정부의 문직이라도 좋다, 임시정부를 지키겠다 하는 양반 처음부터 나중에 이제 주석을 했지만 주석을 하면서 1930년대 윤봉길 의사 사건 이런 걸 다 주도했습니다. 이봉창 사건 이런 걸 다 계획해서 주도했고 임시정부를 끝까지 지키신 분입니다. 윤봉길 의사는 상해 홍커우 공원이 있습니다. 상해 지금도 가면 있습니다. 윤봉길 의사 그 유적지가 있습니다. 조소앙 선생은 임시정부 외무부장 출신이고 제네바에서 열린 만국 사회당 대회에 참석해서 임시정부 승인을 얻어낸 분이시고 무오 독립선언을 기초하신 분입니다. 임시정부 국무위원으로 활동하고 해방 후에 국회의장을, 그러니까 초대는 이승만 국회의장이고 국회의장이 대통령이 되니까 국회의장 실질적으로 초대죠. 일찍이 미국에 유학하여 미국을 중심으로 독립운동을 했는데 초대 2대 3대 대통령을 지냈습니다. 스님으로서 불교의 현실 참여를 제창하고 불교가 산속에서만 있으면 안 된다. 현실 참여를 해야 되고 또 문장에서 특이해서 많은 시를 남겼습니다. 일제항간 저항문학을 주도하신 분입니다. 불교의 대표이십니다. 이시영 선생님은 초대 부통령을 지내신 분입니다. 초대 부통령. 만주에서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고 독립군을 양성했으며 임시정부 법무재무총장을 지내시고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 재임 중 이승만 독재의 항거에서 사표를 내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왜 지금까지 와서 어떻게 이런 행사를 해야 되며 왜 이렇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100년 전 오늘 우리는 하나였습니다. 3월 1일 정오 학생들은 독립선언서를 배포했습니다. 오후 2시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가졌고 탑골공원에서는 5천여 명이 함께 독립선언서를 낭독했습니다.
오등은 자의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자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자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유케 하노라.
대한민국 3.1절 기념 100년이죠. 예, 그리고 독립 선언이 된 게 100년이고, 그리고 정부 temporary 뭐라 한국말로 임시 정부가 생긴 지가 100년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아까 굉장히 좋으신 대통령님의 말씀도 그렇고 유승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제 얼굴이 여기 아이들 얼굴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잘 못 알아들었어요, 진짜로. <laughs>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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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에 자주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제일 여러분들한테 부탁한 말씀은 100년이 되었거니 200년이 되었거니 현재 자리에 앉아서 계시는 분들 건강하십시오.
100년 전 3.1절은 진짜 남과 북이 없고 경상도 전라도가 없고 잘 사는 이 못 사는 이가 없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100년은 다시 화합하는, 진짜 다시 하나 돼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 21세기 이런 청년들과 함께, 청년들과 함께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어릴 때 와가지고요. 제가 사실 3.1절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제가 한 10살 정도에 뉴질랜드 와가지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어머니께 물어봤습니다. 한국이 3.1절도 하고 80년도 때 민주운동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탄핵한 거, 대통령님도 탄핵한 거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가, 이런 거 한 번도 다른 나라에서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물어봤는데 어머니께서 저녁을 만드시면서 그냥 툭 가볍게 던진 말이 우리는 다음 세대를 생각해서 그런다. 근데 그런 거를 제가 지금 오늘 와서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인 게 정말 자랑스럽고 그리고 이런 자리에 저랑 영광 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관순 열사가 대한민국을 생각하며 불렀던 그 노래의 가사를 이곳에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헤이 대헤이, 에헤이 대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유관순 열사와 같은 수많은 순국 열사, 애국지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지금 저는 대한민국의 학생으로 살아가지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곳에 계신 독립유공자분들 그리고 어르신들 모두 감사합니다.